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주 노동법 전문 변호사 김해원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발행하고 있는 이 주에 한 번씩 발행하고 있는 스시뉴스 엘에이에 대해서 방송이 나가고 나서 스시뉴스 엘에이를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스시뉴스 엘에이의 웹사이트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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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케이뉴스 엘에이 닷 콤 슬래시 스시뉴스 엘에이입니다. 그 스시뉴스에 우리 가게도 과연 실을 수 있을까? 내가 디저트샵을 하는데, 식당을 하는데, 아니면 스시집을 하는데 과연 이것도 실을 수 있을까? 이 정도도 뉴스가 될 수 있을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저희는 다 무료로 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 내시고 싶은 요식업 관련 분들도 얼마든지 요청을 받고 있으니까, 어, 연락을 해주시고, 스시뉴스 엘에이를 구독하시는 요식업 관련 분들에게 대해서는 제가 노동법 상담을 일 회에 걸쳐서 일 회에 한해서, 어, 무료로 해드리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 의사가 왕진 나가는 것처럼 제가 가가지고 노동법 관련된 거는 다 싹 고쳐드리겠습니다. 그 유, 유튜브를 보시고, 어, 코스타메사에서 커피집을 하시는 분이 전화가 왔었습니다.
출장 상담.
네, 유튜브로 굉장히 열심히 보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어, 흐뭇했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구독 신청과 좋아요, 네, 눌러달라고, 그리고 댓글도 달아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아직도 안 하고 계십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면 빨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네 번째 시리즈 마지막입니다. 네, 어벤져스도 시리즈가 끝나, 끝나는 게 좋겠죠. 계속하는 것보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당해고, 그리고 보복, 그리고 차별, 세상 등 시리즈 마지막 편으로 실제, 어, 그런 소송 케이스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케이스를, 어, 다 두, 두 케이스, 크게 보면 두 케이스인데 다 두 회사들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입니다. 첫 번째는 한남체인입니다. 한남체인, 이 엘에이 코리아타운 한가운데 있는 한남체인 올림픽 매장에서 일어난 부당해고 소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소송은 이천이십사 년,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소장이 접수됐는데 수백만 달러의 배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한남체인 올림픽 매장에서 근무 중에 다친, 어, 파블로 다발로스는 자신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마켓에서 근무 중에 다른 회사 직원이 몰던 전동 핸드트럭에 치여서 심각한 다리 부상을 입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그 삼십 년 동안 올림픽, 한남체인 올림픽 매장에서 근속하면서 인벤토리 재고 업무를 담당했던 분입니다.
이 소장에 따르면 이 사고로 인해 무릎 인대가 심하게 손상되는 등 거동이 힘들 정도의 부상을 당해서 치료할 수 있도록 휴가를 요청했으나 거부당했고, 부상을 안고 일을 해야 했던 원고에게 한남체인 측은 오히려 업무 실적이 저조하다는 이유로 다른 부서로 옮겨 일하도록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원고가 부상으로 몸이 불편한 상태에서 다른 업무를 하는 게 힘들다며 이를 거절하자 회사 측으로부터 부당해고를 당했다고 원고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원고가 주장하는 거지 사실이 아닙니다. 피고가 이런 일을 저질렀다고, 어, 사실 판-, 판명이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원고는 배심원 재판을 신청했고 장애인 차별과 부당해고에 따른 임금 손실 백만 달러, 정신적 피해 보상금 이백만 달러 등을, 어, 지급했습니다. 그리고 한남체인 말고 또 이런 보복이라든지 부당해고를 많이 당한 회사 쿠팡 글로벌이 있습니다. 그 특히 리버사이드에 물류센터가 있는데 노동법 소송을 많이 당했습니다. 어, 쿠팡은 물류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logistics 물류회사인데요. 그 거기서는 이 쿠팡 글로벌은 본사가 직접 채용한 직원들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staffing agency를 많이 그 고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직원들이 다친 경우가 있는데 그 어떤 직원은 부당해고, 차별, 어, 시, 시간외 수당 미지급, 식사 시간, 휴식 시간, 보복 등의 이유로 어, 소송을 제공했는데 시드니 스미스라는 사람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당시 자신의 건강과 안전 등을, 어, 이유로 저 휴직을 요청했는데 휴직을 갔다는 이유로 회사가 자신에게 보복성으로 부당해고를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자기가 해고된 것이 자기 나이 때문이라고 차별. 여러분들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죠. 차별, 보복, 부당해고, 세상 등의 케이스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스미스 씨는, 어, 다른 대부분의 직원이 스물다섯 살 미만이기 때문에 자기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연령차별을 당한 증거라고 덧붙였습니다. 어, 팬데믹 기간 동안 고용주가 직원의 안전과 건강에 대해 상의하고 대안을 마련하지 않고, 즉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interactive process를 안 한 겁니다. 자기를 보복성으로, 보복성으로 해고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소송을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어, 쿠팡 글로벌에서 일하던 물류센터 지게차 운전사들도 많이 소송을 했고, 장애인으로 됐던 창고 직원으로부터도 부당해고 소송이 됐고요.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전 직원 일곱 명으로부터 최저임금 미지급, 정시임금 미지급, 휴식시간 미제공 등을 이유로 소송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은 이렇게 임금 관련된 소송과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렸던 보복, 부당해고, 그리고 차별, 이 소송이 같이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맡고 있는 케이스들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옛날에는 임금이면 임금, 부당해고면 부당해고만 했었는데 두 가지를 같이 하기 때문에 단, 어, 며칠 일을 안 한 직원이다 하더라도 임금으로는 얼마 안 되지만은 만약 부당해고나 차별이나 보복이 있을 경우에 몇백만 불, 몇십만 불을 요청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차별, 부당해고, 보복, 세쌍둥이에 대해서 마지막 편을 방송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